지난밤 평안하셨나요? 5월 11일 화요일 한절한끼입니다. 출애굽과 홍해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의 인자하심과 은혜를 높여 찬양합니다. 그들의 광야 여정은 그렇게 출발합니다. 그러나 그 분위기는 오래가지 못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정은 우리의 신앙의 삶과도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비추어 보여주실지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5장 22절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들을 가로막고 있던 홍해, 더 이상 갈 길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시고 그곳을 육지처럼 지나게 하셨습니다. 그랬는데 이 광야 길쯤이야 얼마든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3일 길을 걸었지만 마실 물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힘들게 오아시스 하나를 발견합니다. 물을 얻을 거라고 생각했죠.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그러나 그 물은 너무 써서 마실 수 없는 물이었습니다. 얼마나 썼으면 그 이름을 마라라고까지 했을까요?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모세를 향하여 원망합니다. 곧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죠. 얼마 전까지 그렇게 하나님의 큰 기적, 구원을 경험하고 그새 마음이 이렇게 간사해지고 연약해질 수 있느냐고 그들을 향해서 손가락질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과 홍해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는데 그새를 못 참고 또 이렇게 마음이 변해버렸냐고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그들과 함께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저는 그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제 마음에도 제가 그 자리에 있었더라도 모세를 원망했을 것 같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문제였습니다. 이 큰 이스라엘 백성 무리는 건강한 장정들만으로 구성된 게 아니잖아요. 연약한 부녀자들도 있고 어린아이, 노인들, 또 수많은 가축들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당장 마실 물이 없다는 걸 예상했다면 이렇게 광야길을 시작하지도 않았겠죠. 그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 얼마나 혼란스럽고 절망스러웠겠습니까? 그동안 이스라엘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습니까? 홍해 바닷물이 좌우에 납덩이처럼 굳어지고 그 가운데로 육지처럼 건넜습니다.
아무도 감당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바로의 군사, 그 철병거들이 바다에 던져져 수장되었습니다. 그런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면 이 광야 길을 가면서 얼마나 강한 대적들을 만난들 그들이 우리를 감당할 수 있을까, 이길 수 있을까 의기양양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고작 마실 물이 없어서 여기까지 와서 죽게 된 것이 아닙니까? 어쩌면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홍해를 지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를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후 이 광야와 같은 우리 인생길을 가면서 오늘 마라의 쓴물과 같은 일들을 얼마나 자주 접하게 됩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나요? 그 큰 일을 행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고작 마실 물도 준비해 주시지 않으셨단 말인가? 이런 문제들을 만나게 해 주시다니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신 것인가? 원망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차라리 사시사철 나일강물이 흘러 넘치던 애굽에서는 마실 물 걱정은 하지 않았는데 왜 여기 광야에까지 와서 마실 물이 없어서, 고작 마실 물이 없어서 죽게 만드는가? 원망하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작 마실 물이 없어서 죽게 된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을 터뜨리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어도 그 은혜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홍해와 같은 구원을 경험했지만 그 믿음이 3일을 버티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일에 아무리 감동스러운 설교를 들어도 그 은혜가 일주일이 가던가요? 그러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렇게 연약합니다. 고작 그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게 어찌 믿음의 문제인가? 먹고 사는 문제지. 당장 마실 물이 없는데 절망스럽고 원망스러운 게 당연한 것 아닌가? 물론 그럴듯한 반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믿음과 삶이 별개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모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 뜻대로 살 때는 그렇게 말하면서도 실제로 그로 인해 삶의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믿음과 삶은 절대로 별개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꼭 닮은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늘 제 인생의 문제가 되었던 문제는 문제가 문제였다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요. 이스라엘에게는 홍해가 문제였고 뒤를 쫓아오는 바로의 군사가 문제였고 오늘 마라의 쓴물이 문제가 되었던 것처럼 제 인생에도 그런 시련과 고난의 문제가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헷갈리시죠? 그런데 하나님은 저에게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마라의 쓴물은 우리의 인생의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는 시험 문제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짜 문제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진짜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시지 않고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고 그들에게 계명과 규례, 말씀을 주십니다. 즉 하나님은 그들과 말씀과 약속을 통해서 다시 관계를 맺어가시고 그들을 새롭게 세우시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당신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가시는 것이죠. 이 광야 여정 가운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당신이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세워져 가게 되는 것이죠. 마라의 쓴물과 같은 문제 앞에서 맥없이 무너져 내리던 그들의 연약한 믿음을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 안에서 약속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시 세우시고 치료하실 것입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오늘 삶이 마라와 같을지라도 그것이 여러분에게 문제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무너뜨리는 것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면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하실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광야의 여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